여러분 반갑습니다. 신학박사 문종선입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성경의 창에서 여러분들을 뵙게 되었습니다. 기대하기는 성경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사랑의 둥지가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오늘은 첫 시간인데 중세에 있었던 아름다운 역사 가운데 참 아름답게 꽃을 피웠던 우리들의 선배들의 이야기를 소개하면서 오늘 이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주어진 최상의 선물이죠. 그런데 이 성경을 그 어느 날 특별한 종교 체계 가운데 이 성경이 탈취당해서 잃어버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손에 있는 이 성경이 이렇게 다시 돌아오기까지는 참으로 적지 않은 대가를 지불했고, 그리고 성경의 가치를 아는, 성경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의 수고를 통해서 오늘 이 성경이 우리 손에 있네요. 이 성경 안에는 모든 사람들이 만족해 할 수 있는 유일한 복락의 하나님의 약속들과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기 위한 꿈과 이상이 가득한 보물창고와 같습니다. 따라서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또 사람들이 이 성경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희망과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성경은 다시 소유할 수 있었으나 우리가 다시 되찾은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성경이 사람들이 도달해야 될 어떤 엄한 교훈이나 어떤 종교적인 실행을 위한 지침이 되거나 특별한 사람들의 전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건 특별한 사람들의 전유물이 아니죠.
따라서 오늘 성경은 만인에게 주어진 것이고 만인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사랑하는 성도들이 참으로 빛비춤 받은 아름다움을 함께 은혜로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랑의 둥지가 되기를 다시 한번 다짐해 봅니다. 여러분, 오늘 소개드리고자 하는 이 무리는 우리가 잘 아는 16세기 종교개혁의 그 시기보다 약 100년 전에 살았던 개혁의 새벽별 같은 삶을 살았던 이기는 무리의 사랑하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의 특징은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의 권위를 위해서 싸웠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1517년에 있었던 종교개혁, 그 시대의 중요한 아주 유명한 인물들을 쉽게 떠올립니다. 그 중심에 마르틴 루터, 칼빈, 존 낙스, 즈빙글리, 이런 사람들을 쉽게 우리가 떠올립니다. 그러나 이 개혁이 있기 전에 이렇게 개혁의 불씨가 되었던 이런 사람들은 많이 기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러한 종교개혁은 하루아침에 어떤 유명한 사람들을 통해서 일으켜졌다기보다도 이 개혁의 불씨가 되었던, 그런 개혁의 불씨를 피웠던 주인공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개혁 이전에 약 100년 전부터 살았던 아주 그 중심에는 영국의 존 위클리프, 또 그의 영향을 받았던 지금의 체코지요, 보헤미아의 존 후스, 이런 사람들이 주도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특히 하락한 캐톨릭의 부패를 그들이 규탄하고 특별히 성경의 권위를 그들이 인정하고 모국어로 이 성경이 번역되기를 참으로 사모하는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런 위클리프의 정신은 후대의 회중교회 또 청교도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끼쳤고요. 16세기에 일어난 종교개혁의 개혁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clears throat> 운동이 일어나면서 비롯되어진 14세기의 영국은 로마 캐톨릭이 하락된 모습으로 왕성하게 활동을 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런 시기에 옥스퍼드 대학의 신학자였던 위클리프를 따르는 이런 추종자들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에 선교단이 결성되었는데 그 선교단의 이름이 롤하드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성경 안에 있는 사도들의 삶을 본받아서 청빈한 삶을 살았고요. 그들은 특별히 로마 캐톨릭 안에 있었던 화체설, 면죄부, 순례행각, 성직자들의 독신제, 교황제도 이런 것들이 비성서적인 것을 외치는 그런 사랑의 운동 안에 있었던 무리였습니다. 네, 그래서 16세기에 루터를 중심으로 한 종교개혁은 역사적으로 알려져 있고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지만 이런 개혁에 불씨게 되었던 이런 아름다운 무리를 많은 사람은 기억하지 않지요. 그래서 그들은 오직 성경으로 불씨가 되었던 이런 운동에 참여했는데 이것을 롤라드 운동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롤라드라고 하는 칭호는 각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성경을 암기해서 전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들의 핵심적인 활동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잃어버렸던 성경을 되찾게 하고 성경의 권위를 회복하자. 따라서 그 시대에 성경을 사랑하며 이것을 읽고 전하는 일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그 시대에 이기는 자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따라서 종교개혁은 어떤 유명한 영웅들을 통해서 일으켜졌다라기보다도 그 시대에 이런 전통적인 종교의 관습과 그런 영향을 따르지 아니하고 일반적이고 평범한 사람들이었지만 신실하게 하나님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 성경을 사랑하는 이런 사람들의 불씨가 있었기 때문에 그와 같이 불같이 일어날 수 있었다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들은 이런 개혁이 일어나기까지 목숨을 걸고 성경을 번역하고 만인 제사장의 개념을 그들이 확고히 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이런 것에 초점을 둔 공동체 생활을 갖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중세 암흑기에는 <clears throat> 사람들이 소유할 수 있는 특별한 계층이 가지고 있는 성경이 어떤 귀족이나 식자층만이 알 수 있게 또 읽을 수 있는 라틴어로 되어 있었죠. 평범한 사람들은 접근하기가 쉬운 성경이 아니었습니다. 네, 따라서 로마 캐톨릭 안에서 그들은 이 성경이 번역이 되어서 확산되는 것을 상당히 두려워했습니다. 이 시대의 사제들은 제도와 교리의 관행을 따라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쳤고, 특히 교황은 십자군을 형성해서 그들의 원종 비용을 가졌어야 되고, 또 특별히 그 거대한 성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서 그들은 돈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들은 면죄부를 만들어서 팔게 되고요. 특별히 사제들은 고해성사라고 하는 사죄나 처분권을 그들이 소유하고 위선적이면서 피상적인 어떤 회개의식을 그들이 실행하게 되면서 이 중세 로마 캐톨릭은 한없이 추락하게 됩니다. 네, 이런 당시에 이런 성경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그들은 이런 성경을 지닌 자, 이것을 번역하는 자, 이것을 전하는 자들을 그들이 고문하고 극한 화형에 처하게 됩니다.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기름통에다 넣어서 그들을 굽듯이 화형에 청해서 공개적으로 사람들이 두려워하도록 만드는 일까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롤라드들은 절대 포기하지 않고 그들이 성경을 번역하며 번역된 성경들을 그들이 외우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이름을 포기하고 성경 안에 있는 66권의 성경의 이름들을 자신의 이름들로 취하고 그 한 권 한 권들을 자신의 특징에 맞도록 그들이 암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살아있는 성경, 워킹 바이블이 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들이 특색을 가지고 각 권의 이름을 소유한 자들이 사람들이 모인 곳에 비밀한 장소에서 100명, 200명, 300명 이렇게 모일 때 그들 가운데 이 성경을 외칠 때 그 사람들이 그것을 기록하고 그런 것들을 소유해서 성경을 갖게 됩니다.
이 시대에는 인쇄술이 발명되지 않아서 성경을 필사해서 소유하게 되죠. 그 필사본을 갖게 되는데 신약 성경 한 권을 완성하는데 기록을 잘 하는 사람들도 1년 이상이 걸린다고 합니다. 인건비로 환산한다면 장정의 인건비의 6개월에서 7개월의 인건비에 상당하는 가치라고 합니다. 오늘 지금으로 말한다면 한 2천만 원 정도의 성경의 필사본을 소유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러나 오늘날 성경 한 권이 2천만 원 정도 한다면 이것을 소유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는가? 오늘 이런 성경을 소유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자신들이 농사를 지어서 이제는 가을에 저축해 놓은 양과 소를 먹여야 될 건초더미, 이 사람들의 삶의 중심입니다. 이것들을 기꺼이 들여서 자신이 들었던 성경 중에서 정말 소유하고 싶은 베드로전서, 로마서의 몇 장, 디모데전서의 몇 부분, 에베소서의 몇 장들을 그들이 삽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그들이 다시 한번 필사하고 이런 것들을 모아서 성경을 소유하게 되는, 자기들의 목숨보다 더 귀히 여기는 성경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것을 읽고 또 소유하고 빛비춤 받은 것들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정말 비밀한 장소, 때로는 목축을 떠납니다. 떠나서 그들이 산야에서 그들이 이런 말씀들을 함께 나누며 은혜를 함께하는 이런 아름다운 무리의 생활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대체적으로 이런 성경을 번역하고 소유하고 전하는 사람들은 거의 순교하기에 이르게 됩니다. 그들은 성경을 주로 자신들의 집에 천장에다 감추어 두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서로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의 영역에 가서 천장에서 성경을 발견하고 또 그것을 필사하고 이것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는 이런 삶이 지속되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참 아름답게 제본이 되어서 오늘 우리에게 안겨진 이 성경은 정말 값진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네, 오늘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열정이 담겨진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모두가 진리로 돌아갈 때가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의 선배들이 오늘 우리에게 물려준 최고의 유산은 번역된 성경입니다. 아울러 우리는 번역되고 해석된 이런 성경을 소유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의 롤라드들의 열정과 혼이 담긴 사랑의 메시지. 불과 500, 600년 전만 해도 돈을 주어도 소유하기가 쉽지 않은 그러한 성경이었습니다. 이제 이 성경은 우리가 소유했을 뿐만 아니라 2000년이 넘는 역사 가운데서 거듭거듭 강조되어서 또 검증되어서 오늘날 우리 손에 있습니다. 이제 종교개혁은 역사적인 사건만이 아닙니다. 이 종교개혁은 현재 진행형으로 이 시대에 계속되어져야 합니다. 그럼 이 종교개혁은 누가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진행할 것인가? 오늘날 교회는 또 개개인은 오늘 이런 개혁의 중심에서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될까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 교회를 보십시오. 한없이 세속화돼 가고 무신론화되고 성경을 혼잡케 한 자유주의 신학이 판을 치고 다원주의 물결이 성경을 왜곡하는 이런 시대에서 교회는 설 자리를 잃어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악한 자 대적의 전략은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기 위해서 첫째는 직접적인 핍박과 박해를 가하는 방법, 두 번째는 세상이라고 하는 하나님이 창조한 땅 위에 악한 자가 결성한 세상에 사람들이 마취되게 만듭니다. 땅에 속한 문화에 점유되게 한다는 말이죠. 세 번째는 종교 체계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케 했습니다. 생명의 흐름의 역사가 아닌 생명이 지식이 되게 하는 것이 오늘 악한 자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1세기에 하나님께서 사람의 모습을 입고 와서 시작하신 초대교회가 1세기 만에 영지주의를 통해서 교회가 하락합니다.
우리는 얼마만큼의 생명의 체험이 있는지 아니면 지식에 머물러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사람들이 이 시대가 전환되는 시기, 마지막 시기에 산다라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오늘 사랑하고 경배하는 사랑하는 주 예수를 이 땅에 모셔와야 되는 그러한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이런 감각으로 살아야 되는 성도들의 시대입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더라도, 뛰어난 영향력이 없을지라도 일반적이고 평범한 사람들이 21세기의 롤라드로 일으켜질 필요가 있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수백 년 전에 종교개혁 이전에 이 개혁을 일으키며 성경을 되찾아오기 위해서 롤라드들이 종교개혁의 촉진제가 되었다면, 우리는 21세기의 신롤라드들로 주의 다시 오심을 재촉하는, 예비하는 촉진이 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 첫 시간 우리에게 아름답게 주어진 성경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저는 네 가지 질문으로 오늘 첫 번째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자신이 느끼는 성경의 가치가 어느 정도이신지, 이것을 첫 번째로 묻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은 진리의 말씀에 눈을 뜨고 분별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 오늘 우리에게 준 진리를 분별하면서 우리가 이것을 인지할 수 있는, 분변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이걸 두 번째 묻고요. 세 번째는 자신은 진리의 말씀을 사랑하며 이것을 얼마나 전하고 싶어 하는지. 네 번째는 자신은 21세기에 살아있는 이 성경, 워킹 바이블이 되기 위해서 도전해 보시고 싶지 않으신지, 이 네 가지를 주 안에서 질문을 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강건하시며 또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